안녕하세요. 집코노미티비의 이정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최초의 천 세대 이상 시니어 주택에 나와 있는데요. 시니어 주택인 만큼 커뮤니티 시설을 조금 더 세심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. 속속들이 소개해 주실 분을 오늘 모셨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스프링 카운티자이 분양을 담당했던 정석영 과장입니다.
말로 하는 것보다 얼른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죠?
네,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. 시니어분들을 위한 특화된 공간이거든요. 좌측으로 보시면은 연세 세브란스 병원이 지금 개원 예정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단지를 사이로 우측으로 보면은 삼만 평 이상의 생태숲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. 우리 시니어 입주민들을 위한 최적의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.
이 생태숲을 가지고 있다는 게 대단한 장점이.
네. 커뮤니티 시설 시작인데요. 영화 관람실 보실게요. 시니어분들 또 입주민분들 또 상업시설에 나가서 따로 극장을 가시거나 하시면 많이 번거로운데 가족분들 아니면 친척분들, 친구분들 모이셔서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특화된 공간이에요. 음악 감상실이에요.
여기는 어, 음악 감상실이 아니라 노래방이잖아요.
네. 아, 네. 노래방 편하게 보시면 노래방이고요. 네.
여기는 제 예상컨대 가장 인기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아닐까.
<laughs> 네. 네, 저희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.
<laughs>
<laughs> 다음에는 이제 게스트룸을 보실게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게스트하우스 하면은 뭐 이제 콘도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일반 가정집하고 똑같아요. 들어오시면서 신발장이 있었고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, 또 안에 뭐 드레스룸이나 서재처럼 그렇게 쓸 수 있는 공간.
음,
총 아홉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
네.
이십오 평이 여섯 개, 삼십 평이 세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. 딱 그냥 내 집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 센터 투로 연결되는 이제 연결 통로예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또 춥거나 덥거나 할 때 편안하게 수평으로 이동할 수 있게
구름다리네요, 구름다리.
뭐 오작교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아, 여기는요 텐트를 치거나 캠프장처럼 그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.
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?
아, 저희 센터 투의 식당으로 가실게요.
시니어 타운이니까 좀 더 신경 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, 대형 식당이 있는데 고기가 제일 특화된 공간인 것 같아요. 입주민들을 위한 이제 식단이 준비되어 있고요. 조식, 중식, 석식해서 이제 시간이 나눠져 있고, 요 시간에 맞춰서 영양사들이 준비한 식단에 맞춰갖고 식사는 하실 수 있어요. 집에서 번거롭게 요리하실 필요도 없이 우리 식당으로 내려오셔서 영양사들이 준비한 맞춤형 영양 식단을 드시면서 편안하게 또 식사를 하실 수 있으세요.
하루에 삼십 일 기준으로 하루에 열 번을 먹어도 되고, 예를 들면 가족분들이 오실 수도 있잖아요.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뭐 쿠폰제 같은 개념인데 관리비 후불 정산으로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
쿠폰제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되나요?
피트니스 시설을 보실 텐데요. 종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설비들이 우리 지엑스룸도 있고, 또 저희 피트니스 장점은 일반 트레드밀 같은 경우에는 그 안전바가 없잖아요. 시니어 분들을 위한 안전바를 길게 빼서 입주민들의 안전을 도모하고 있고, 사우나로 가실게요. 기본 락커가 다 구비되어 있고요.
와.
안에 들어오시면은 키 큰 장, 이제 모든 키가 다 이제 네, 전자키로 통용되고 있어 갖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
우와. 그냥 목욕탕이네요?
네, 그냥 대중 목욕탕이에요. 기본적으로 이제 낮은 동선에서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앉아서 하실 수 있게.
여기도 인기 공간 중에 한 곳이 되겠.
예, 예. 인도어 골프 레인지가 준비되어 있고요.
몇 타석 있나요?
아홉 타석 있네요. 저기 왼손잡이를 위한 타석도 하나 있네요.
레슨도 여기서 가능한가요?
네, 가능합니다. 프로그램을 또 진행할 계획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센터 원과 센터 투가 중복된 시설은 어떤 게 있죠?
네. 기본적으로 중복되는 거는 피트니스 센터, 입주민 식당, 사우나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.
아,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.
네. 여기는 이제 콘도, 콘도형으로 좀 만들어진 공간이고, 여기는 진짜 아파트. 저희가 운영 사무실로 갈 건데요. 기본적인 건강검진을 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모여진 입주민들의 정보는 동백 세브란스 병원 쪽에 같이 프로그램이 좀 연계돼서 편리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지금 계획 중에 있고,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, 그다음 간호원 이렇게 상주를 하게 되어 있어요. 네, 칠십사 비타입 보시겠는데요. 저희가 시니어들을 위한 공간이다 보니까 이 턱이 상당히 낮죠. 기존 기본 일반 아파트들은 여기 한 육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저희가 삼분의 일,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높이가 낮게 계획되어 있습니다. 또 보시면 또 화장실에 들어가실 때도 기본 여닫이가 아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오면은 여기도 이제 단차가 상당히 낮죠. 이십 밀리미터로 계획이 되어 있고요. 화장실을 이용하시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실 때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안전바를 설치를 하고 있고요. 또 욕조도 생활을 하시는 동선에 맞춰갖고 높이도 낮게 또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여기도 안전바가 있고요. 또 화장실에서 비상 상황이 있을 때는 비상벨을 누를 수 있게, 이 비상벨은 화장실뿐만 아니라 각 방, 거실에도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예를 들어 갖고 뭐 위급한 상황이 있어서 좀 쓰러지셨거나 그런 상황에서도 낮은 상태에서도 바로 누를 수 있게, 그래서 높이가 낮게 계획되어 있어요. 네, 주방도 사용하시기 편하게 디귿자 형태로 동선을 최대한 짧게.
그리고 의자를 예.
어.
저희가 이제 어르신들 이제 신발을 신을 때 되게 의자.
아, 앞에 view를 보시면은 생태숲, 원형 보존 녹지다 보니까 이대로 보존이 되는 생태숲입니다. 병원이 가까운 곳에서는 이 분, 좀 먼 데서는 한 오 분 정도 걸으시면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어요. 자연이 주는 힐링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, 입주민들의 건강을 위한 특화된 선택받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